서양상치? 이집트 왈의 여성전용실 신약.
현재는 서양상치와 상추라는 칭적들이 수많은 나라에서 맨날 보편적으로 쓰인다.
이는 저항력을 높인다는 도움을 가지는 필요한 비타민을 포함하는 식물이다.
단 최근 연구 결과에 의하면 이들이 식탁 중요한 위치를 가질 것이다.
자연스러운 실데나필이다.
수천 년 전에 이집트인은 신기한 효능을 찾았고 여성 전용에서 힘을 세기 위해 썼다.
그때의 신앙에 따르면 그들은 욕구신과 생산신이라고 본다.
이외에 다음과 같은 효능이 지금 서양 상치를 먹어야 한다고 생각하겠다.
1. 숙취 해소에 좋은 효능.
상추는 차가운 성질을 가지고 있으며 알칼리성 식품 중 하나이다.
이런 상추의 특성은 알코올의 열독을 풀어주는 효능을 가지고 있고 상추에 함유되어 있는 비타민C, 철분, 베타카로틴과 락투세린 성분 비롯한 각종 영양소는 피를 맑게 해주고 간 기능 개선에 좋은 도움을 주어 숙취 해소에 좋은 효능을 보인다.
2. 변비를 개선하고 예방하는 효능.
상추는 섬유질이 매우 풍부한 채소이다.
상추에 함유되어 있는 식이섬유는 장 운동을 활발하게 도와주는 성분이며 상추는 수분이 95%일 정도로 풍부한 수분을 함유하고 있기 때문에 수분이 변이 굳는 것을 막아주어서 변비를 개선하는 효능을 가지고 있다.
평소 변비를 앓고 있다면 상추를 섭취함으로써 변비를 개선하고 예방하는 효능을 볼 수 있다.
3. 숙면을 유도하여 불면증을 개선하는 효능.
상추 효능의 가장 대표적인 효능이 아닐까 생각하는데 평소 불면증 때문에 잠을 잘 못 자는 사람들은 상추를 꾸준히 섭취하면 숙면을 취하는 데 도움을 받을 수 있다.
이는 상추를 잘랐을 때 나오는 하얀 진액과 연관이 있다.
이 하얀 진액에 함유되어 있는 락투세린과 락투신 성분은 진통 효능과 최면 효능을 가지고 있어서 신경을 안정시키는 효능을 보인다.
또한 수면을 유도하는 수면 호르몬인 멜라토닌까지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어서 불면증을 개선하는 효능을 보인다.
4. 고기와 찰떡궁합.
고기를 먹을 때 쌈을 싸먹는 것은 우리나라에만 있는 고유 문화이다.
쌈을 싸먹을 때 꼭 등장하는 것이 상추이다.
요즘에는 다양한 채소를 제공해주는 고깃집도 많이 있지만 역시 삼겹살에는 상추와 소주가 제격 아니겠는가.
상추를 고기와 함께 먹는 것은 굉장히 좋은 방법이다.
그 이유는 고기를 구울 때 발생할 수 있는 벤조피렌이라는 성분 때문이다.
벤조피렌은 발암물질로서 국제암연구소에서 지정한 1군 발암물질이다.
상추는 이 벤조피렌의 독성을 15%를 줄이는 효능이 입증되었는데 평소 당연하다는 듯이 고기와 함께 먹었던 상추가 고기로 인하여 발생할 수 있는 유해물질을 줄여준다고 하니 상추 효능이 정말 놀랍기만 하다.
또한 고기를 먹을 때 보충할 수 없는 비타민과 무기질 등의 성분을 상추가 보충해주니 영양학적으로도 매우 바람직하다고 볼 수 있다.
구운 고기가 몸에 안 좋을까봐 걱정된다면 꼭 상추와 함께 먹는 습관을 기르도록 하자.
5. 눈 건강에 좋은 효능.
상추에는 비타민 A, 비타민 A의 전구체인 베타카로틴, 그리고 눈에 좋은 대표적인 영양소인 루테인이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다.
이로 인하여 눈의 피로를 풀어주고 눈의 점막을 보호하며 현대인들의 고질병이 되어가고 있는 안구건조증을 예방하는 효능을 보인다.
6. 피로회복에 좋은 천연 강장제.
지금은 흔하게 접하는 상추지만 옛날에는 상추의 줄기와 잎에서 나오는 하얀 우윳빛 진액이 정력을 강화시킨다고 생각했다.
그 때문에 상추를 몰래 심었어야 할 정도여서 은근초라고 불리기도 했다.
실제로 상추가 정력에 좋은 것은 아니지만 상추는 천연 강장제라고 불릴 정도로 효능이 좋다.
상추에는 비타민 A, B, C, D, E가 함유되어 있고 철분과 칼슘, 마그네슘 등 각종 비타민과 무기질을 다량 함유하고 있다.
이러한 성분들은 우리 몸의 신진대사를 활발하게 도와주고 몸의 긴장을 완화시키며 피로를 풀어주는 효능을 보인다.
7. 혈관질환에 좋은 효능.
상추에 함유되어 있는 식물성 섬유소는 혈액 내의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춰주는 효능을 가지고 있다.
또한 마니톨이라는 성분은 우리 몸 안의 수분을 배출하고 이뇨작용을 가지고 있다.
신부전이나 고혈압에도 좋은 효능을 보이며 혈액순환을 원활하게 도와주는 효능을 보인다.
8. 각종 질병을 예방하는 효능.
상추에 함유된 성분 중에 인터페론이라는 성분이 있다.
이 성분은 세포를 보호하고 세포 분열을 억제하는 효능을 가지고 있다.
또한 감기 바이러스의 침입을 막아주는 효능도 있으며 인체에 좋은 세포를 생성하고 면역력을 높여주어 각종 질병을 예방하는 효능을 가지고 있다.
이외에도 상추에 함유되어 있는 프로토카테킨산은 항산화 성분으로서 노화를 예방하고 암을 예방하는 효능을 보이는데 위암, 간암, 대장암 등의 소화기 계통의 암세포를 억제하는 효능이 뛰어나다.